BK뉴스입니다. 샤오미는 한국 시장에서 몇몇 안 좋은 이미지들도 있었으나 가성비의 샤오미라 불리며 대히트를 했던 몇 가지 제품 라인업을 갖고 있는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런 샤오미의 일본 진출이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일본의 산케이, 블룸버그 일본판 등의 다양한 언론들이 중국 샤오미의 일본 시장 진출 선언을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12월 9일 일본 시장 진출을 발표한 샤오미는 다양한 사물 인터넷을 기반으로 한 가전제품 등을 투입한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일본 시장 진출의 핵심은 스마트폰의 역량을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최신 샤오미 스마트폰인 미노트 10 등의 스마트폰 2개의 기종을 투입할 계획이며 스마트폰과 연동시켜 사용하는 웨어러블 단말기나 스마트폰으로 조종이 가능한 밥솥, 가방 등도 연내에 발매할 예정이라고 전합니다. 샤오미는 바로 이 스마트폰 제품에 대한 자신감으로 일본 시장을 두드리는 것인데요. 이 제품의 경쟁력은 대용량 배터리와 함께 세계 최초로 1억 800만 화소의 광각 렌즈 5개를 탑재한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샤오미가 일본 시장 최고의 무기로 내세운 1억 800만 화소 이미지 센서 기술을 개발한 기업은 바로 삼성인데요. 샤오미가 자랑하는 기술이 삼성이 샤오미에 공급하는 기술이라는 것이죠. 또한 바로 이 이미지 센서 분야의 독보적인 기업이 일본의 소니였는데 삼성이 이를 뛰어넘은 것이고 이제 그 기술력이 탑재된 중국 제품이 일본 시장에 본격 진출을 하게 되었으니 일본을 두 번 죽이고 있는 형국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일본 내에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진 아이폰의 경우에도 대부분 한국산 기술들이 많이 들어가지만 새로 진출하는 중국 기업의 핵심 기술 역시 한국의 부품인 상황인 것이죠. 어느새 일본은 세계적인 최첨단 IT 기술을 향유하기 위해서는 한국을 거치지 않으면 안 되는 국가가 된 것이 아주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BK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